네팔로 떠납니다.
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2, 1.
화이팅.
1라운드. 순간이동기 가동.
쟤네 빨랐다. 애들 갈렸는데 이거? 애들 잡아볼래요? 나 이거 힐 줘야 돼. 루시는 1 해볼래요? 나이스 팀.
짱구님 나이스.
네네.
짱구님 열로 오세요. 안 들어가도 돼요. 안 들어가도 돼.
망치 또 찼어요?
트레이서 절로 간다.
루시는 돌아와. 우리 왼쪽으로 오나 봐줘요. 왼쪽으로 오나 애들?
어.
왼쪽으로 오면 우리한테 유리한데? 나이스. 왼쪽인가?
짱구님 이번에도 눕혀주세요.
아니다, 정면 정면. 라인 정면, 라인 정면. 정면이다 애들.
이속 틀어줄게. 야, 라인 나눠주셈 이거.
아 제발 미치. 와 낙사다 얘. 오케이 이득이에요. 어머님 미안해. 나도 날려버렸다 이거.
아, 1대1 데려갔어요. 괜찮아요.
금방 갈게요. 쟤네 라인도 와야 되고 우리도 가야 돼.
야, 트레 방안인데 이거. 아, 2층에 호구인데?
2층? 아니야 정면 볼게요 저는.
호구 떨궜어. 호구 떨궜어. 호구 떨궜어.
아 나 이거 힐 줘야 돼.
왜 아나한테 힐 받아요 자꾸.
아 까비. 이거 벽이라도 갈라주지. 애들 뛰어주지 그냥. 나이스 갈랐다 갈랐다 갈랐다. 라인 잡아볼래요? 라인 잡아야 돼 라인 잡아야 돼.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아나님 조심, 뒤에 바티스트 있어. 아나님 뒤에 맥크리도 있어요.
이거 바티 그거 불사 빠진 거. 맥크리컷. 할만해. 힐밖에 안 남았다. Nice. GG? 아, GG래.
점수 1대 0. 3,
파이팅 합시다.
2라운드.
이 판 이기고 다음 판 이기면 다이아라.
어, 짱구야 이속 틀어줄게. 가자. 너가 1등이야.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딜러들이 봐줘야 돼. 딜러들이 봐줘야 돼. 탱커들 정만 보는 중.
이속 켜줄게, 짱구야.
아, 나 죽어서 살짝 빼야 돼. 아이고, 씨야.
예, 피 관리 좀 해요, 님들아. 우리 시그마 탱, 원탱이야.
아, 쟤 뽕라인 온다. 잘 갈라는데, 우리 메이가. 나이스.
맥크리 컷, 맥크리 컷.
아니야, 아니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나 라인 왔어, 라인 왔어.
바티스트 개피, 바티스트 개피. 바티 컷. 아나, 자랴 보는 중, 자랴 개피.
나,
자랴 컷.
아나 수면 빠졌어요.
아나 개피. 아나 컷, 아나 컷.
나이스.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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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이제 빼야 돼. 애들 몰려온다. 빼. 아니, 나 라인까지는 간다.
야, 이속 줄게, 얘들아. 나와봐. 이속 줄게, 이속 줄게. 라인아, 그냥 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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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석혀, 그냥. 이석혀서 빼.
이속 키고 있어요. 걱정 마. 야, 라인 나눠줘봐. 내가 이속 줄게.
아나님, 내가 콜할게요. 콜할 때죠.
말해라.
그냥 맘대로 주지 말고.
짱구야, 말해라. 나 이속 켜줄게.
오케이, 오케이. 지금 이석혀줘봐. 라인 나도 가능, 나도 가능. 자리커. 정리해볼래, 정리해볼래. 방벽 펴줄게, 방벽 펴줄게. 나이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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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그래서 빠져, 빠져.
방벽 펴줄게. 빼자.
나 비트 있으니까 자탄에 갑자기 잘리자, 이거.
시관이 빼도 돼. 나도 망치 있어, 나도 망치 있어. 나이스 한번 칠게.
야, 우리 라인 숨었다. 메인이 빠져봐. 우리 라인 숨었다. 빠져봐. 다들 빠져봐. 막턴이야, 이거.
나 망치 한번 친다. 앞으로 당겨줘. 새도 폈다. Nice, nice. Nice. 이제 수고요.
힐러 다 컷.